Obviously, Brandon Goodwin is a tremendous player. There's the reason why he was in the NBA. But I want to shout out to our guards, number 3, Sungwoo, and number 6, Jihoon. They did a pretty good job, like bothering him and then pressuring all the court, down the court. So I want to shout out to them, and I want.
브랜든 구딘, NBA에서 133경기를 뛰고 온 카타르의 귀화 선수이자 제1옵션 가드. NBA 커리어 high는 21점, NBA G리그에서는 무려 44점까지 넣은 적 있는 엄청난 폭발력을 지닌 선수죠. 직전 경기 레바논전에서도 홀로 33점을 몰아치며 원맨쇼를 펼쳤습니다. 하지만 아시아컵 조별 예선, 대한민국은 구딘을 19점 야투율 42%로 틀어막으며 카타르에게 97대 83 승리를 거뒀습니다. 한국은 대체 어떻게 이 NBA 출신 가드를 막아냈을까요? 설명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농구대학의 원석연입니다. 구딘의 이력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NBA 통산 3점슛 성공률 31.5%, 직전 시즌 중국 리그에서도 31%로 3점슛이 좋은 선수는 아닙니다. 슛보다는 돌파를 선호하고 그 중에서도 오른쪽 돌파를 즐겨하는 선수죠. 그래서 한국은 구딘이 two-man game을 시작할 때 오른쪽을 차단하는 수비를 준비했습니다. 거기에 handler와 big man이 동시에 붙는 헤지 수비로 압박을 더했죠. 이 전략은 완벽하게 통했습니다. 오른쪽이 막힌 구딘은 돌파에 어려움을 겪었고 답답해서 슛을 던져봤지만 애초에 슛이 좋은 선수는 아니죠. big man에게 패스를 건네보지만 이미 새로운 matchup이 당도해 있습니다. 카타르는 외곽이 강한 팀이 아니기 때문에 한국은 반대편 외곽을 버리는 로테이션을 돌렸고 이 선택 또한 제대로 먹혔습니다. 답답한 구딘은 다른 가드들에게 공을 넘기고 off-ball move를 시도해보지만 카타르의 다른 handler인 사드와 은다오는 핸들링이 좋지 못한 선수들. 한국은 이 선수들이 공을 잡을 때마다 강한 압박을 가하며 계속해서 턴오버를 만들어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한국은 수비 코트뿐 아니라 공격 코트에서도 구딘을 괴롭혔습니다. 사실 NBA 출신 가드라고 하면 아무래도 공격을 할 때 최대한 그 선수를 피하는 게 보통이지만 한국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Two-man game 상황에서 계속해서 구딘을 수비에 끌어들이며 공격뿐 아니라 수비에서도 체력을 소모하게 만들었죠. 단순히 구딘의 공격을 망치겠다가 아닌 경기를 망치겠다라는 목표가 보였던 장면들입니다. 하지만 구딘은 역시 NBA 선수답게 경기 후반부터 한국의 수비를 읽고 반격에 나섰습니다. 3쿼터 3분여를 남긴 상황, 한국이 경기 내내 오른쪽을 틀어막자 구딘은 스크린을 거부하고 왼쪽으로 움직이는 fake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이후 구딘은 3포제션 연속 왼쪽 방향으로 공격을 전개하며 한국의 수비를 맞받아쳤죠. 이날 구딘의 최종 득점은 19점, 1쿼터부터 3쿼터까지 득점은 11점이었고 4쿼터에 8점을 넣었습니다. 비록 경기 후반부터 실마리를 찾으며 게임을 풀어가긴 했지만 NBA 출신 가드를 3쿼터까지 11점으로 묶은 건 분명 한국의 전술적 승리였습니다.